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화요일은 출조 꼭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평년 기온보다 높아지겠습니다. 해황 또한 안정적이라 캐스팅 원활하겠는데요. 한 해의 마지막인 십이월, 매서운 추위가 아닌 포근한 날씨를 만끽할 수 있는 날입니다. 주저말고 떠나보시죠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초록빛이 가득해 눈이 부실 지경입니다. 매우 좋음과 보통으로 어느 해역을 가도 낚싯대 던지기 무난하겠습니다. 전 해역 물결 높지 않고 바람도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. 서해안으로 낚시 가실 분들에게 하조도를 추천해드립니다. 물결 잔잔하고 바람 초속 이 미터로 캐스팅 무리 없겠고요. 무엇보다 열기와의 물때 아주 좋고 십오 도의 수온이 열기의 활성을 돕겠습니다. 남해안 곳곳에 매우 좋음 들어와 어디를 가야 하나 행복한 고민이 듭니다. 칠 물때식으로 조금이 되겠고 우럭을 낚기에도 적기가 되겠습니다. 다만 조류가 약하기 때문에 뱅에돔의 활성은 아쉬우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동해안 울산의 대상어종인 감성돔도 남해안과 마찬가지입니다. 물때가 좋지 않아 다른 어종 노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그 외 포인트는 대상 어종을 낚기에 물때가 알맞으니까요. 다른 포인트를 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제주 연안에서 돔류의 손맛을 느끼기는 힘들겠습니다. 유속이 느려지면서 조황이 좋지 않겠습니다. 그래도 파고 영 점 이 미터에 바람 초속 육 미터 이내로 낚시하기 아주 좋은 조건이니까요. 어종 바꿔서 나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